안녕하세요. 초스피드 만화 영단어의 저자 경선식입니다. 자, 경선식이 누구야? 저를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먼저 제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대한민국 영어 단어 수강생 일 위예요. 자, 이것은 어, 제 초스피드 암기 비법 시리즈 책을 본 학생만 하더라도 백만 명이 현재 넘습니다. 자, 그리고 십여 년간 영어 단어 암기법을 전문적으로 제가 연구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수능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은 어, 교재 같은 경우 교보나 예스이십사 어휘 부분 일 등 또는 이 등을 계속 유지를 해오고 있고, 중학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도 교보 예스이십사 어휘 부분 베스트셀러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워드스펀지도 역시 어휘 베스트셀러에 올라가 있습니다. 예, 제 자랑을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도 여러분들이 아직 저를 잘 모르니까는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은 올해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도 아마 저, 아, 대부분 저를 잘 모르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은 아셔야지 어떤 신뢰가 좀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아, 잠깐 제 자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학생들한테 어떻게 해서 그렇게 인기를 얻고 계십니까? 네, 바로 해마학습법 때문입니다. 자, 해마학습법을 통해 가지고 영어 단어를 암기를 하면은 기존의 어떠한 방식보다도 다섯 배 이상의 암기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해마학습법이 무엇이냐? 자, 해마학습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뇌에 해마라는 부분이 있어요. 한 부분인데 암기 작용을 할 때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이 해마거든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많은 실험 결과를 어, 발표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기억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이 암기할 상황을 영상 이미지화 시켜가지고 상상했을 때 기억력이 굉장히 오래 간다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자, 즉 해마학습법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암기할 상황을 영상 이미지화 시켜서 암기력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해마학습법을 한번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 보시면은 요 열다섯 단어가 있잖아요. 그죠? 요 열다섯 단어를 해마학습법을 통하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만 듣고서 순서대로 줄줄줄 암기가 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지금 한번 해볼 거예요. 요 열다섯 단어를. 자, 저를 한번 비춰주세요. 먼저 어, 저 사람 누구야? 이렇게 불신의 눈으로 저를 바라보지 말고 어, 한번 해보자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서 저를 일단 믿어보세요. 자, 그리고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자, 눈을 한번 감아주시고요. 요 열다섯 단어를 다 암기하기 위해선 재밌게 상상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눈을 감고 마음을 편안하게 한번 해보시고 제가 얘기하는 것을 그냥 재밌게 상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작합니다. 자, 하늘에 커다란 풍선이 둥둥 떠올라가고 있어요. 풍선. 자, 그 풍선 밑에 돼지가 묶여져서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돼지. 자, 그 돼지 코에서 번쩍번쩍하는 동전이 막 쏟아지고 있어요. 동전. 자, 그 동전이 막 쏟아지니까 밑에서 우산으로 동전을 막고 있네요. 우산. 자, 그 우산 밑에는 아기가 있습니다. 아기가 우산 쓰고 있었네요. 자, 아기가 한 손으로는 우산 받치고 한 손으로는 막대사탕을 맛있게 빨고 있습니다. 막대사탕. 자, 사탕을 너무 맛있게 빨다 보니까 사탕물이 줄줄 녹아 흘러서 바다를 이룹니다. 자, 그 바다 위에 티비가 둥둥 떠 있어요. 티비. 자, 그 티비 속에서 호랑이가 어흥 하고 튀어나옵니다. 호랑이. 자, 그 호랑이가 어흥 하고 입을 벌릴 때 호랑이 입속에선 참새가 후루룩 하면서 나옵니다. 참새. 자, 참새가 하늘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하늘에는 아름다운 무지개가 깔려있네요. 무지개. 자, 그 무지개 위를 여러분들이 스키를 타고 막 내려옵니다. 스키. 자, 스키를 막 타고 내려오다 보니까 무지개가 뚝 끊겨서 떨어지는데 우물 속으로 풍덩하고 떨어졌어요. 우물. 자, 그 우물 속에서 하늘을 봤더니 별이 반짝이고 있네요. 별. 자, 그 별 사이를 천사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천사. 자, 됐습니다. 이제 한번 눈을 한번 떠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잠깐 동영상을 멈춘 상태에서 내가 얼만큼 암기했는지 풍선부터 해가지고 한번 기억력을 한번 되살려 보세요. 그리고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해보셨습니까? 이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 처음에 풍선이었죠? 그 풍선 밑에 돼지, 그리고 그 돼지 코에서 동전, 동전을 우산으로 받치고 있었죠? 우산 밑에 아기. 자, 아기가 한 손으로는 또 막대 사탕이죠? 자, 사탕물이 줄줄 녹아 흘러서 바다를 이뤘습니다. 바다. 그리고 그 바다 위엔 티비. 티비 속에서 호랑이, 호랑이 입 속에서 참새. 참새가 하늘 높이 가다 보니까 무지개, 무지개 위를 스키 타고 내려왔죠? 그리고 우물 속으로 풍덩 빠졌고, 그 다음에 하늘 보니까 별, 별 사이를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어때요? 자, 제가 지금까지 가르쳐온 많은 학생들 중에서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백 퍼센트 다 열다섯 단어를 순서대로 줄줄 암기를 했고, 많이 틀려봤자 한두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어때요? 마찬가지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학부모님들과 그리고 그 초등학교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상법이라고 하는 것은 나이와 관계가 없어요. 재밌게 상상만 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해마학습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상상을 해가지고 암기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라는 거 이제 좀 아셨죠? 그죠? 자, 그러면은 영어 단어에 이걸 어떻게 응용하는지 제가 잠깐 샘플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soap 하면은 비누잖아요. 그죠? 자, 비누를 갖다 손으로 이렇게 딱 쥐면 어때요? 쏙 빠져나가잖아요. 쏙 빠져나가는 비누를 한번 상상하면서 따라해보세요. soap. 다시 한번 soap. 자, 다음에 ocean 하면은 바다, 해양입니다. 자, 바닷가 가면 어때요? 바다가 아주 오, 시원하게 아주 펼쳐져 있구나. 오, 시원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 바다를 상상하면서 따라해볼까요? ocean. 다시 한번 ocean. 자, 다음에 quick. 자, quick 하면은 우리가 quick 서비스 있잖아요. 오토바이 타고 빠르게 배송해주는, 그래서 빠른이란 뜻이죠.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썼던 걸 갖다 또 생각해가지고 암기하는 방법이 역시 해마학습법의 하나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quick 하면은 빠른, 발음할 때 킥이 아니에요. quick을 갖다 빠르게 발음을 해야 됩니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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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킥이라고 하면은 미국 사람들 알아듣지 못해요. 그래서 quick, 빠른. 자, 다음에 요것은 초등학교 학생들이 암기를 해야 될 단어예요. 근데 학부모님들은 요걸 봐가지고는 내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단어이기 때문에 효과를 갖다 체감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토플 이상의 어려운 단어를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요 두 단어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gusto 하면은 즐거움, 취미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어, 취미로 또는 즐거움을 위해서 가끔 친구들하고 뭐예요? 고스톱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gusto 하면서 그 고스톱 치는 장면을 상상하면 아, 즐거워. 그리고 이건 내 취미야. 이런 생각과 느낌을 가지면서 따라해보세요. gusto. 다시 한번 gusto. 고스톱 치면 뭐? 즐겁고 이건 내 취미다. 자, 다음에 surreptitious. surreptitious. 단어가 굉장히 길다 할지라도 해마학습법을 적용하면 굉장히 쉽게 암기할 수가 있어요. 자, surreptitious인데 은밀한 비밀의 이런 뜻이에요. 도둑이 어, 사람들이 자고 있을 때 서랍을 갖다가 어떻게 뒤져요? 몰래, 어? 몰래, 은밀한, 비밀리에 이렇게 뒤지잖아요. 서랍을 뒤져서 튀겠죠. 어? 막 튀겠죠. 서랍을 몰래 뒤져서 튀는 모습을 상상하면은 아, 은밀한, 비밀의 이런 느낌이 오잖아요. 그래서 상상을, 그 장면을 상상하면서 느낌은 요 뜻을 갖다가 한번 느껴보세요. 은밀한, 비밀의, 아, 서랍을 뒤져서 튀는구나. surreptitious. 다시 한번 surreptitious. 자, 이런 식으로 암기를 갖다가 하면은 해마학습법을 영어 단어에 이렇게 적용을 갖다가 시켜주는 것이죠. 알겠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자, soap 하면 무슨 뜻? 쏙 미끄러지는 거, 비누, ocean, 오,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죠? quick, quick 서비스 할 때 빠른. 그 다음에 gusto 하면은 고스톱은 즐거움, 그리고 취미였었죠? surreptitious, 은밀한 비밀의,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마학습법이 그러면은 검증된 것이냐? 충분히 검증이 돼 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인방송에서 제가 직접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중학생 대상 열일곱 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수준의 어려운 단어를 중학생들한테 암기를 일단 시켜봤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암기했던 그냥 마구잡이식 암기로서는 평균적으로 일곱 개를 십 분 내에 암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해마학습법을 이용하니까 스물두 개나 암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즉 세 배의 단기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해마학습법의 더 큰 특징은 바로 기억력이 더 오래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배뿐만 아니라 오래 가는 효과까지 따진다면은 다섯 배 이상 충분히 효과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리고 케이비에스 스펀지에서도 자, 연상법, 즉 해마학습법을 적용했을 때 암기 능력이 몇 등으로 향상되는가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백 등에서 삼십칠 등, 구십오 등 하던 학생이 칠십오 등 또는 구십일 등 하던 학생이 십삼 등까지는 올라가고, 이만큼 해마학습법을 적용하면은 암기 능력이 그만큼 뛰어나게, 어, 오른다. 이것이 검증이 된 것이에요. 자, 그리고 제 강의를 통해서 들었던 학생들도 어, 당연히 제, 어, 해마학습의 효과를 갖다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 단어를 중 일, 이, 삼 학년 전체 단어를 오 일 만에 한 학생들도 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단어를 칠 일 만에 모두 한, 암기한 학생도 있습니다. 마구잡이식 암기로서 또는 뭐 기존의 다른 방식으로 뭐 깜빡깜빡하는 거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이러한 효과는. 그래서 하루 한 시간 공부를 해가지고는 보통 중학교 단어는 한 달, 평균적인 학생들이 이 정도로 학습을 할, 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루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삼십 일에서 오십 일 만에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단어 전체 단어를 다 암기를 하는 거예요. 삼 학년 내내 암기할 단어를 갖다 이렇게 간단하게 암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해마학습법을 통해 가지고. 네. 자, 그래서 초등학교 학생들도 이번에, 어, 제가 책을 내면서 재미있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졌어요. 초등학생들 혼자, 어, 알아서 공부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발음입니다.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지 된다. 알겠죠? 그리고, 어, 단어를 갖다가 또 빠르게 오래 암기시켜주는 효과를 줘야 된다는 건 당연히 제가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전체 책의 구성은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내에는 초등학교 기본 단어부터 해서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의, 어, 이 학년 수준 범위에 거의 모든 단어를 갖다 포함시켰기 때문에 초등학교 단어뿐만 아니라 중학교 선행학습까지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 권을 다 한다면은. 자, 그 다음에 책의 각 강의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 하면은 미리 단어를 갖다가 보여주고서 그 다음에 그 미리 보았던 단어를 만화를 통해서 재밌게 읽으면 됩니다. 읽으면서 단어와 그 만화 연상을 갖다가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단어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복습을 다시 한번 합니다. 그리고 연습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어, 학생들이 확실한 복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원어민 씨디 발음을 갖다 들으면서 정확한 발음을 또 익힐 수가 있는데, 이것은 교재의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강의를 만약에 함께 한다면은 그 효과는 훨씬 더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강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총 다섯 권에 대해서 각 권당 십오 강에서 이십 강 정도 됩니다. 많아 보이겠지만은 각 강당 십 분에서 이십 분, 보통 평균 십이 분 정도밖에 안 돼요.
자, 다음으로 각 강의에 대한 구성은 일단 각, 어, 강의에서는 복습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아무리 해마학습법이라고 할지라도 복습을 갖다가 충분히 해줘서 강의 속에서 다 학생들이 암기를 하고 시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게끔 제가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어휘를 먼저 복습을 하고서 그날 배울 강의, 어, 단어를 갖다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배운 단어도 그날 또 복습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강의가 진행되면서 삼 강 정도 지나면은 또 누적 복습하고 그 다음 삼 강 하면 또 누적 복습을 또 합니다. 그래서 복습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단어를 학습할 수 있게끔, 완벽하게 암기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강의 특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다섯 배 이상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효과이고 강의만으로도 그 자리에서 백 퍼센트 가까이 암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 말고 그 샘플 강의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한 강 전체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학생들을 시켜봤을 때 백 퍼센트 그 자리에서 거의 다 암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를 듣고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도록 반복 학습을, 복습을 많이 시켜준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어, 정확하고 쉬운 발음 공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초등학생들 때 발음을 갖다 정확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중에서 한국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발음은 어, 외국 사람들이 발음을 듣더라도 그걸 갖다가 제대로 발음하기 힘든 그러한 발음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 강의에서는 이렇게 발음기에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바로 그러한 발음들인데, 요걸 갖다가 제가 어떻게 발음하면 쉽게 발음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건 보통 우리가 어, 캐시라고 하죠. 캐시. 근데 캐시가 아니라 정확한 발음은 캐시. 자, 뭐가 틀릴까요? 일단 시가 아니라 쉬 발음이고, 그리고 어, 캐시가 아니라 캐시라 그랬죠? 그래서 에가 아니라 에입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해도 잘 몰라요. 그래서 요 발음은 어떻게 하냐면은, 자, 애플이 아니라 애플이잖아요. 그래서 아 한번 해보세요. 입을 크게 벌리세요. 아, 아에서 에로 한번 변형시켜보세요. 아, 에. 크게 벌린 상태에서 에 하면 됩니다. cash, cash, cash. 아시겠죠? 애플이 아니라 애플 하듯이 캐시. 그래서 크게 벌린 상태에서 에다. 이런 식으로 발음에 대한 맥을 짚어줌으로써 학생들이 정확한 발음을 하는 것을 제가 도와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 정도 하면은, 어, 해마학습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초스피드 만화 영단어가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는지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한번 다른 그 샘플 강의를 한번 체험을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어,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